MA car reviews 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 군사 기술의 판도를 뒤흔들 새로운 무기, 바로 DF 십삼 미사일입니다. 오늘 MA car reviews에서는 이 차세대 전략 무기의 구조, 성능, 그리고 전략적 가치까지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설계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DF 십삼은 전통적인 탄도미사일과는 확연히 구별되는 세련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선형의 기체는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첨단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극한의 고도와 속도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레이더 탐지를 회피하기 위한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어 발사 순간부터 목표 지점까지 적의 방공망을 뚫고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추진 시스템은 이 무기의 핵심입니다. DF 십삼은 고체연료 로켓을 사용해 강력한 추진력을 발휘하며 최고 속도는 마하 십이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속도는 적의 요격 시스템이 대응하기엔 거의 불가능한 수준이며 발사 후 몇 분 이내에 수천 킬로미터 밖의 목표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속도와 함께 중요한 특징은 바로 극초음속 기동 능력입니다. 기존의 탄도 궤도와 달리 DF 십삼은 비행 중 자유롭게 궤적을 바꾸며 고도와 방향을 변칙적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적의 미사일 방어망을 무력화시키는 결정적 기술로 한층 더 강력한 전략적 우위를 제공합니다. 다음으로 유도 시스템을 살펴보겠습니다. DF 십삼은 위성항법 시스템과 관성항법 장치를 결합한 정밀 유도 기술을 사용합니다. 최신 인공지능 기반 알고리즘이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궤도를 보정하며 최종 타격 시 오차 범위는 삼에서 오 미터 이내에 불과합니다. 이 정도 정밀도는 단순한 전략 무기가 아니라 전술적 타격에서도 활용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DF 십삼의 또 다른 특징은 다탄두 분리형 재진입체 MIRV 기술입니다. 단일 발사체에서 여러 개의 탄두가 분리되어 서로 다른 목표를 동시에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단순히 하나의 목표를 타격하는 수준을 넘어 적의 군사기지나 방공망 전체를 무력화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자체 방어 기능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DF 십삼은 전자전 장비를 탑재해 적의 레이더를 교란하거나 가짜 신호를 방출해 요격 미사일을 유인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미사일이 목표 지점에 도달할 확률을 극대화하며 방어 체계를 갖춘 적에게도 큰 위협이 됩니다. 전략적 차원에서 본다면 DF 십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곧 억지력의 상징입니다. 이 미사일이 존재한다는 사실만으로도 적국은 함부로 공격을 시도하기 어렵습니다. DF 십삼은 국가 안보의 방패이자 동시에 압도적인 창의 역할을 수행하는 무기입니다.
DF 십삼의 등장은 또한 세계적인 군비 경쟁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등 강대국들이 앞다투어 극초음속 무기 개발에 집중하고 있으며 이에 대응하는 방어 체계의 혁신도 요구되고 있습니다. 단순히 무기 하나의 진보가 아니라 국제 전략 질서를 흔드는 중대한 변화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무기는 단순한 전쟁 수단을 넘어 외교적 도구로서도 큰 역할을 합니다. 강력한 미사일을 보유한 국가는 국제 협상에서 보다 유리한 입장을 차지할 수 있으며 그 존재 자체가 하나의 메시지가 됩니다. 즉, DF 십삼은 파괴의 상징임과 동시에 억제의 언어이기도 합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DF 십삼 미사일은 극초음속, 정밀유도, 다탄두 운용, 자체 방어 기능을 모두 갖춘 차세대 전략무기입니다. 단순한 무기 체계를 넘어 국가의 군사력과 외교적 영향력을 동시에 강화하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오늘 마카 리뷰즈에서는 DF 십삼의 모든 핵심 요소와 그 전략적 의미를 깊이 살펴보았습니다. 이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 그 이상이며 새로운 시대의 군사 기술과 국제 정치의 판도를 바꿀 결정적 변수입니다. 앞으로도 마카 리뷰즈는 세계를 뒤흔드는 혁신적 기술과 무기들을 계속해서 다루겠습니다.